법화경 묘음보살품 제이십사. 그때 석가모니 불께서 대인상의 하나인 육계에서 광명을 놓으시고 미간백호상에서도 광명을 놓으시어 동방 백팔만억 나유타 항하사 수요와 같은 제불의 세계를 두루 비추셨습니다. 이 수많은 세계를 지나 세계가 있는데 이름이 정강장엄이요 그 나라의 부처님이 계시니 이름이 정화수왕지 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셨습니다. 한량없고 가해없는 보살대중에게 공경받고 애워싸여 그들을 위해 법을 설하시니 석가모니불의 백호 광명이 그 나라를 두루 비추었습니다. 그때 정강장엄 국토에 한 보살이 있었는데 이름이 묘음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온갖 덕본을 심어서 한량없는 백천만억의 재불을 공양 친근하여 깊은 지혜를 다 성취하고 묘당상삼매, 법화삼매, 정덕삼매, 수왕희삼매, 무연삼매, 치인삼매, 해일체중생 어은삼매, 집일체공덕삼매, 청정삼매, 신통유희삼매, 혜거삼매, 장엄왕삼매, 정각명삼매, 정장삼매, 불공삼매, 일선삼매를 얻었습니다. 이러한 백천만억 항하사수의 온갖 큰 삼매를 얻었습니다. 석가모니 불께서 광명이 그 몸을 비추시니 곧 정화수왕지불께 말씀하셨습니다. 세존이시여, 내가 마땅히 사바세계에 나아가 석가모니 불께 예배하고 친근 공양하고 또 문수사리 법왕자 보살과 약왕보살, 용시보살, 수왕화보살, 상행의보살, 장엄왕보살, 약상보살을 만나보려 하나이다. 또 그때 정화수왕지불께서 묘음보살에게 이르셨습니다. 너는 저 나라를 가벼이 여겨 하열하다는 생각을 내지 마라. 선남자야, 저 사바세계는 높은 곳과 낮은 곳이 있어서 평탄하지 못하고 흙과 돌과 여러 산이 있고 더러운 것과 나쁜 것이 가득하며 부처님 몸은 작으시고 보살들도 그 형상이 작으니라. 너의 몸은 사만 이천 유순이고 나의 몸은 육백팔십만 유순이니라. 너의 몸은 제일 단정하여 백천만의 복의 광명이 뛰어나게 묘하니라. 그러므로 네가 가거든 행여 저 나라를 가벼이 여겨 부처님이나 보살이나 국토를 하열하다는 생각을 내지 마라.
묘음보살이 그 부처님께 사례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지금 사바세계에 가는 것은 다 이 여래의 힘이며 여래의 신통력의 유희이며 여래의 공덕과 지혜와 장엄이옵나이다. 이에 묘음보살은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않고 몸을 동요하지도 않고 삼매에 들어 삼매의 힘으로 기사굴산 부처님 법좌에서 멀지 않은 곳에 팔만 사천의 온갖 보배 연꽃을 화해 만들어 피어나게 했으니 염부당금으로 줄기가 되고 백은으로 꽃잎이 되고 금강으로 꽃술이 되고 견숙가보로 그 자대가 되었습니다. 그때 문수사리 법왕자는 이 연꽃을 보고 부처님께 사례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는 무슨 인연으로 이런 상서가 나타나나이까? 수천만의 연꽃이 있되 염부당금으로 줄기가 되고 백은으로 꽃잎이 되고 금강으로 꽃술이 되고 견숙가보로 자대가 되었나이다. 그때 석가모니불께서 문수사리에게 이르셨습니다. 이 묘음보살 마하살이 정하수왕 지불의 나라에서 팔만 사천의 보살에게 에워싸여 이 사바세계에 와서 나를 공양 친근하고 예배하고자 하며 또 법화경에 공양하고 이를 듣고자 함이니라. 문수사리가 부처님께 사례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 보살은 무슨 선본을 심고 무슨 공덕을 닦았기에 이런 대신통력이 있으며 또 무슨 삼매를 행했나이까? 언하옵건대 저희에게 이 삼매 이름을 말씀해 주시옵소서. 저희도 이를 부지런히 수행하고자 하나이다. 이 삼매를 행함으로써 이 보살의 모습의 대소와 위의의 나아감과 머무름을 보고자 하나이다. 오직 언하옵건대 세존께서는 신통력으로 저 보살을 오게 하시어 저희가 볼 수 있게 하시옵소서. 그때 석가모니 불께서 문수사리에게 이르셨습니다. 여기 오래전에 멸도하신 다보여래께서 너희를 위하여 그 모습을 나타나게 하시리라. 때에 다보불께서 저 보살에게 이르셨습니다. 선남자야 오너라. 문수사리 법왕자가 너의 몸을 보고자 하노라. 때에 묘음보살이 저 나라에서 사라져 팔만 사천 보살과 함께 오니 거쳐오는 국토마다 여섯 가지로 진동하고 다 칠보로 된 연꽃이 비오듯 내리며 백천 가지 천상의 풍악이 치지 않아도 스스로 울렸습니다. 이 보살은 눈이 광대하기가 큰 청년아의 입과 같아 정이 백천만의 달을 모아놓는다 할지라도 그 면모 단정하고 똑바른 자세는 이보다 더할 수 없고 몸은 진금색이며 한량없는 백천의 공덕으로 꾸미어 치장되고 위엄과 덕이 불이 활활 붙는 것처럼 성하며 밝은 빛이 밝게 비치어 빛나며 모든 길한 상을 갖추어 나라연의 굳세고 단단한 몸과 같았습니다.
그가 칠보대에 들어가 허공에 오르시니 땅에서의 거리가 칠다라수였습니다. 보살들의 공경 속에 에워싸여 이 사바세계 기사굴산에 왔는데 이에 이르러서는 칠보대에서 내려 값이 백천이나 되는 영락을 석가모니불 초소에 와 머리를 발에 조아려 예하고 영락을 바친 후 부처님께 사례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정하수왕 지불께서 세존께 문안하셨나이다. 병도 괴로움도 없이 기거가 경쾌하시며 안락하게 지내시나이까 그렇지 못하시나이까. 사대는 잘 조화되시나이까 그렇지 못하시나이까. 세상 일은 참을만 하나이까 아니시나이까. 중생은 시제도 되나이까 아니 되나이까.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과 질투와 인색함과 교만함이 많이 없나이까 있나이까. 부모에게 불효하고 사문에 불경하며 사견이 없나이까 있나이까. 선심을 가지나이까 불선하나이까. 오정에 끌리나이까 아니 끌리나이까. 세존이시여, 중생이 모든 마군과 언적을 항복하나이까 못하나이까. 오래전에 멸도하신 다보여래께서 칠보탑에 계시면서 오시어 법을 들으셨나이까 아니 들으셨나이까. 또 다보여래께 문안하사대 안온하시고 고뇌 적어 참고 견디어 오래 머무르실만 하시나이까 그렇지 못하시나이까. 세존이시여, 저는 지금 다보불의 불신을 친견하고자 하오니 언하옵건대 세존께서는 보이시어 제가 친견하도록 하시옵소서. 그때 석가모니불께서 다보불께 말씀하셨습니다. 이 묘음보살이 만나 뵙고자 하나이다. 때에 다보불께서 묘음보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훌륭하고 장하다. 내가 석가모니불께 공양하고 또 법화경을 듣고 아울러 문수사리 등을 만나보기 위하여 이곳에 왔구나. 그때 화덕보살이 부처님께 사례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 묘음보살이 무슨 선근을 심고 무슨 공덕을 닦았기에 이 같은 실력이 있나이까. 부처님께서 화덕보살에게 이르셨습니다. 과거 부처님께서 계셨으니 이름이 운레음왕 다타가타라 삼먁삼불타 하셨느니라. 나라 이름은 현일체 세간이고 겁의 이름은 희견이었느니라. 묘음보살이 일만 이천 년간 십만 가지의 기약으로 운레음왕불께 공양하고 아울러 팔만 사천의 칠보로 된 바리때를 바쳤느니라.
이 인연의 가보로 지금 정하수왕 지불 국토에 태어나 이 같은 실력이 있게 되었느니라. 화덕아, 너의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때 운레음 왕불 처소에서 묘음보살로서 기약으로 공양하고 법의 바리때를 바치니가 어찌 다른 사람이랴. 지금의 이 묘음보살 마하살이니라. 화덕이여, 이 묘음보살이 일찍이 한량없는 재불을 공양하고 친근해 오랫동안 덕분을 심었고 또 항하사 같은 백천만억 나유타의 부처님을 배웠느니라. 화덕이여, 너는 묘음보살의 몸이 여기에만 있다고 보지마는 이 보살은 갖가지의 몸을 나타내어 곳곳에서 모든 중생을 위하여 이 경전을 설하느니라. 혹은 범왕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제석의 몸을 나타내며 혹은 자재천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대자재천의 몸을 나타내며 혹은 천대장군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비사문 천왕의 몸을 나타내며 혹은 전륜성왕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온갖 소왕의 몸을 나타내며 혹은 장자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거사의 몸을 나타내며 혹은 제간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바라문의 몸을 나타내며 혹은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장자와 거사의 부녀 몸을 나타내며 혹은 제간의 부녀 몸을 나타내고 혹은 바라문의 부녀 몸을 나타내며 혹은 동남 동녀의 몸을 나타내고 혹은 하늘용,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우라가, 인, 비인 등의 몸을 나타내어 이 경을 설하였느니라. 모든 지옥, 아귀, 축생과 갖가지 환난이 있는 곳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능히 구제하며 왕의 후궁에서는 여자의 몸으로 변하여 이 경을 설하였느니라. 화덕이여, 이 묘음보살은 사바세계의 모든 중생을 구원하고 지키는 보살이니라. 이 묘음보살이 이와 같이 갖가지로 변화의 몸을 나타내어 이 사바국토에서 모든 중생을 위하여 이 경전을 설하되 대신통 변화 지혜가 조금도 감소하지 않느니라. 이 보살이 얼마간의 지혜로 사바세계를 밝게 비추어 일체 중생이 각각 알 바를 얻게 하며 시방항하사 세계에서도 이와 같이 하느니라. 만약 성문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성문의 모습을 나타내어 설법하고 벽지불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벽지불의 모습을 나타내어 설법하며 보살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보살의 모습을 나타내어 설법하고 부처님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부처님의 모습을 나타내어 설법하느니라. 이와 같이 갖가지로 제도할 바를 따라 형상을 나타내어 멸도로 제도할 이에게는 멸도를 나타내 보이느니라. 화덕이여, 묘음보살 마하살은 큰 신통과 지혜의 힘을 성취함이 이와 같으니라.
그때 화덕보살이 부처님께 사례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 묘음보살은 선근을 깊이 심었나이다. 세존이시여, 이 보살은 무슨 삼매에 머물렀기에 이와 같이 온갖 곳에서 변화의 몸을 나타내어 중생을 제도하여 해탈케 하나이까. 부처님께서 화덕보살에게 이르셨습니다. 선남자야, 그 삼매의 이름은 현일체색신이니라. 묘음보살이 이 삼매에 머물러 이와 같이 한량없는 중생을 요익하게 하느니라. 이 묘음보살품을 설하실 때 묘음보살과 함께 왔던 팔만 사천인이 다 현일체 색신 삼매를 얻었고 이 사바세계의 한량없는 보살도 이 삼매와 다라니를 얻었습니다. 그때 묘음보살 마하살이 석가모니불과 다보불탑에 공양하기를 마치고 본국토로 돌아가니 거쳐가는 국토마다 여섯 가지로 진동하고 보배 연꽃이 비오듯 내리고 백천만억의 갖가지 기악이 울렸습니다. 어느덧 본국에 이르자 팔만 사천 보살에게 애워싸여 정화수왕 집을 처소에 나아가 부처님께 사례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사바세계에 가서 중생을 요익케 하고 석가모니불과 다보불탑을 친견하고 예배 공양하였사오며 또 문수사리 법왕자 보살을 보았고 약왕보살, 득근 정진력보살, 용시보살 등을 보았사오며 또 이들 팔만 사천 보살이 현일체 색신 삼매를 얻게 하였나이다. 이 묘음보살 내왕품을 설하실 때 사만 이천의 천자가 무생법인을 얻고 화덕보살이 법화 삼매를 얻었습니다.